아, 영광이 어디 갔어? 아, 나 진짜. 아, 영광이 어디 갔어, 영광이 지금.
예.
너 어디 갔다 왔어? 이게 내가 치우냐? 내가 사인하러 왔는데? 김비서, 내가 사인을 해야 될 사람인데 내가 이걸 다 챙기고 있으니 이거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, 지금. 룰라 활동할 시절엔 진짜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. 저의 자서전이 출간된 영광의 순간입니다. 많은 후손들이 저의 자서전을 통해 교훈을 얻고 인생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게 되겠죠.
음악의 신 이상민과 함께하는 불우이웃 돕기 모금함과 이상민 사인회가 있습니다. 자서전 사인회.
아, 왜 평일날 사인회를 잡아가지고. 야, 이렇게 좀 안 올 것 같으면 미리 네가 좀 준비도 좀 하고 그래야지. 이 창피하게 뭐야 지금. 어? 전화해가지고 연습생 애들이라도 좀 오라 그래 좀. 뭐 얘기를.
예.
아, 나 진짜. 아, 예, 이상민 씨 사인 아, <laughs> 김비서? <laughs> 아, 김비서 씨.
맨날 사인할 때마다 바뀌는 거.
아, 우리 수민 씨.
이상민 씨죠?
아, 네네.
아유, 반갑습니다. <laughs> 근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
우리 내가 먼저 먹어야 돼.
힘든 일도 많으신데.
<laughs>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아유, 그래도 이렇게 정신 차리고 서르시니까 <laughs> 얼마나 좋아.
네.
도박은 안 하시는 거죠?
아, 그건 좀 아닌데.
도박하면 안 돼. 손 있잖아요.
<laughs>
불우이웃 돕기에 돈을 넣으시면은 템블러를 들어요.
호.
5개 주세요. 5개 주세요.
뭐야?
5개 달라고요, 5개.
죽방 5대 맞을래요?
학생한테 그러시면 안 되죠.
진짜 5개요? 진짜 5개요?
어, 뭐야? 놀라봐. 연습생 옷을 입고 오면 어떡해, 연습생 옷을. 어?
잔치집 마친 거.
너희들 왔어? <laughs> 야, 또 연습생 옷 또 입으니까 또 연습생 같다, 진짜. 어? 아, 근데 왜 불렀어, 연습하고 있는 애들을.
부르라면서요.
뒤로 돌아! 자, 여러분, 우리 LSM의 연습생들입니다. 사인을 얼마나 했는지 이 오른손에 감각이 없네요. 이 자서전이 향후 몇 년 뒤에 교과서에도 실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.